자, 이제 그러면 음. 괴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. 괴기.
일단 국물을 좀 빼삐지 안 그러면 국물이 계속 나오니까네.
예.
고기 국물 아까운데 가지 마시고요. 전부 별 볼일 없는 물이니까. 이래갖고 얹으면
자, 이제 고기를.
고기를 많이 넣으면 후라이팬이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고기가 삶은 것처럼 돼버려요. 불기를 올리면서 아마 고기는 역시 불기하고 같이 먹어야 돼.
아, 나 못 봤어. 어떻게 하신 거지?
어, 뭐지? 뭐 한 거야?
뭐지? 아, 또 못 봤어.
아, 간장 넣으신 거네. 형, 형도 해. 뭐? 맞어, 맞어.
그냥 짜지기만 했잖아.
아니, 왜 안 되는 거야, 형은?
오!
토치로 갖고 한번 잡아주세요. 오, 좋습니다.
어, 좋아요.
좋습니다. 어, 좋아요.
좋아.
오, 오, 남자답네요. 오. 되게 보험은 다 늘어났지. <laughs> 예. 불나면 큰일 났겠네. 어.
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